다음 순서 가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우리 한국종합민족예술인연합회 집행위원장님이신 이이순님. 미소가 너무 이쁘십니다. 어서 오세요. 네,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 초대 시낭송입니다.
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. 길숙경. 너 없으면 안 된다고. 너 아니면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라고. 비바람 몹시 부는 날 돌 위에 앉아 맹세했지. 내가 있어. 내가 살고 내가 있어. 내가 꼭 굳세게 살아줘야 돼. 아직도 사랑해야 할 내가 있고 사랑받아야 할 내가 있으니 굽이쳐 흐르는 물에 내 맑은 마음 가득 담아 너에게로 보낸다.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는 바로 내가 있기 때문이야. 이 삶이 다하고도 영원까지도.
아, 네.